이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그립 얘기를 자꾸만 하잖아요. 그런데 그립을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 손이 왼손 살찐 부분, 바닥에 살찐 부분에 걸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 팔목을 못 쓰기 때문에 지금 이 팔하고 어깨에서 힘을 쓰고 있죠. 그쵸? 그러면 이 오른손이 여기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 그립의 세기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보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부드러운지 알아요. 이렇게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되시는 분은 그립을 잘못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교습가가 오든지 드라이버나 아이언샷을 갖다가 하면은 많이 보시잖아요. 그쵸? 막 몇만 명씩 보는데 이 그립이 안 되면은 드라이버 샷이고 아이언샷이고 어프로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깨우치셔야 돼요. 골프는 내가, 내가 잘 치는 골프는 너나 잘 치라고 그러는 거야. 배우는 사람이 잘 쳐야 돼요. 그러려면은 그 진실을 알고 있어야죠. 몸에서 내가 내 팔하고 똑같이 편하게 됐을 때는 굉장히 쉬워요. 거리 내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깨에 걸려가지고 이게 걸렸을 때는 엄청난 파워가 나오지만은 이 손에 걸려 있을 때는 이 채는 요만큼씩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때렸을 때는 이 차이는 칠 번을 치나 육 번을 치나 항상 백오십, 뭐 백삼십 가요. 똑같은 거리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깨에 걸렸을 때는 말 그대로 이제 원심력에 내가 모든 걸 여기서 받으니까는 끝에서 이만큼 차이 나는 거는 원이 똑같은 원이 아니라 틀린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만큼이 더 넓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러잖아요. 이게 깡통 휘두르기입니다. 그러는데 이렇게 앉아서 휘두르는데 무슨 거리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드레스는 그냥 엉덩이가 up하고 중심만 앞에 주세요. 편하게, 자기가 가장 편하게. 조금 아까도 레슨을 했지만 항상 몸에 걸려 있어야 돼요. 무릎에, 무릎에 온몸이 실려 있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지금 제가 어드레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립에서 골프를 치면은 그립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단 말이에요. 어드레스 해가지고 모르시겠으면은 땡기고 땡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아, 왼손목이 꺾였다. 그럼 바로 풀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그립의 힘이, 그립의, 그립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립을 어떻게 얼마의 세기로 잡가, 잡고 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의 세기로. 이래야 거리도 나고 자기가 물론 방향이 머리지만은 그래도 그립, 팔목 스냅이니까 팔목이 부드러워야 정확하게 가죠. 일단 머리가 잡혔다고 그래도 머리가 잡혔어도 팔목 갖고 장난하면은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저는. 미안하지만 그립을 뭐 세게 잡으라, 그거는 니들이 하고 아마추어는 그립을 세게 잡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처럼 부상당하고 옆구리 나가고 손목 나가고 배우다 말아요. 제일 재미없는 게 골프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요. 여러분들이 할 때 항상 그립이 그립이 부드러워 가지고 갔을 때 잘 보세요. 부드러워 가지고 갔을 때는 앞으로 이렇게 돌려도 볼이 똑바로 가요. 이게 아리랑치기라는 건데 오 분 되면 얘기해요. 그러면 여기서 칠 때 그립이 어떻게 갔던, 자세를 어떻게 잡았던, 머리가 어떻게 섰던, 내가 그립이 부드러우면 볼이 채가 떨어지기 때문에 채가 떨어진다는 거죠. 결국은 도끼질이에요. 골프를 자꾸만 간결하게 제가 하면 도끼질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내리쳐야지 손목이 이럴 때는 무조건 이 손목은 다칩니다. 여러분들이 잘할 게 여기에서 부드러우면은 여기서 빠져나가지만 힘이라는 게 힘의 에너지가 여기서 있으면 고담 팔꿈치에 와요. 근데 어깨보다 팔꿈치에서 구부렸다 폈다 하기 때문에 이 엘보가 그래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엘보가 엘보에서 만약 안 온다 그러면 또 여기서 안 펴지면 어깨 오기 때문에 어깨가 다 아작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골프를 자기 자신이 잘 쳐야 돼요. 그러면은 그립을 항상 왼손 살찐 부분에 대가지고 이 손목이 이렇게 보세요. 꺾였죠? 그럼 오른손 맞춰 잡고선 한번 이렇게 꺾어보란 말이에요. 바깥으로. 꺾어봤다가 다시 이렇게 놔도 굉장히 자기가 원래 잡던 힘보다 훨씬 빠지죠. 그러니까 저는 잡았다는 게 아니라 잡으면 손가락, 손톱 있는 부분으로 잡죠. 누구든지. 그러니까 손톱 있는 부분에 힘주지 말고 땡기고 땡겨가지고 악어처럼 붙였다. 그 다음에 손이 서로 폈을 때 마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잡았을 때 왼손목을 좀 이렇게 한번 구부렸다가 이렇게 다시 구부렸다가 편하게 들어와 가지고 이런 연습을 해가지고 자기 손목의 부드러움을 만들면은 아마추어는 엄청나게 좋아요. 이게 달나라 골프인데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예, 부상 안 당하고, 이 골프를 지향하는 게 달나라 골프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공이 육공일이 구천 번이에요. 방배동. 한 분, 두 분만 받아요. 많이 못 받아요. 그래서 그립하고 어드레스만 잘해도 지금 레슨하는 도중에도 제 제자가 그립 바꾸니까는 완전히 샷이 바뀌어진대요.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느껴야 돼요. 근데 저는 항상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엔 이렇게 잡아서 제가 더 편해요. 그러면 그렇게 잡는 거예요. 잘 가면. 잘 안 가면 고쳐야죠. 자기 팔 생긴 대로. 제가 또 얘기하지만 골프를 쫓아가면 망합니다. 다치고. 내 몸에 골프가 쫓아와야 돼요. 골프채가 오고 내 몸에 골프를 맞춰야지 골프에 내 몸을 맞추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